대장만 안 좋은 게 아니라 위장, 대장, 간장 뭐 좋은 게 하나도 없었어요.
맞아요.
신장까지.
네.
그랬는데 대장 내시경을 이번에 찍었는데 용종이 있다 그래서 저기 뭐야 내가 그렇게 하면서, 근데 PM 먹으면 있잖아요. 암이 안 걸리거든요. 근데 내가 어쩌다 네, 그렇죠.
잘 드시면, 그쵸. 네. 음, 잘 먹어야죠.
잘 먹어야죠. 그러니까 먹다 말다가 이렇게 하면은 안 되고 꾸준히.
맞아요. 음,
그래서 암이 안 걸린다는 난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저기 보니까는 그 용종이 있다 그래서 암이에요?
음, 음,
그랬더니 의사가 내가 알면서 그랬대요.
음,
암은 아니에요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다음날 이제 해가지고 그 저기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가서 보니까 의사가 나보고 하는 소리가 혈관이 너무 좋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쵸.
근데 저는 18살 때부터 있잖아요. 위경련에다가 이 저기 장이 나빠가지고 막 변비에다가 막 선혈이 뚝뚝뚝뚝 떨어지고 그랬더랬거든요.
음, 음, 음,
그랬는데 그 사람이 하는 소리가 혈관이 너무 좋대요. 그래서 혈관이 좋을 리가 없지요, 내가.
음,
그런데 혈관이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그때 안경을 안 끼고 가가지고 혈관은 나는 봐도 내가 전문인이 아니라서 모르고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장 벽이, 그 대장 벽이 보이는데요.
음, 음, 네. 음,
와, 나 깜짝 놀랐어요. 선홍색.
완전 너무 예쁜.
내 볼그스렁 하면서 그 혈관이 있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데, 와, 내가 저렇게 좋아졌구나.
음, 맞아요.
그럴 리가 없죠. 저는 변이 있잖아요. 완전히 옛날에 푸른 있잖아요.
음,
쑥색 변을 봤었어요.
네, 맞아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있잖아요.
음,
변도 노래졌죠.
네.
그렇게 하고 뭐 좋아진 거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좋아졌는데 완전히 이번에 있잖아요.
음,
그 대장 벽을 치다보고 혈관 치다보고요. 아, 그래. 진짜 이거 기가 막힌 거다.
역시 PM이다.
예, 그래가지고 저는 있잖아요.
<laughs> 그쵸. 네.
이렇게 내가 약국을 하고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한테 있잖아요. 이걸 잘 권유를 못해요. 잘 권유를 못하면서도 나 그래도 IMM도 갔었어요.
그쵸. <laughs> 네, 맞아요. IMM이십니다.
<laughs> 네네, 그렇게도 갔는데 그거 내가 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밑에 사람들이 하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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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으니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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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이렇게 <laughs> 말을 하게 되는데 일단은 PM 얘기를 막 이렇게 계속 하다가 하는데 어떨 때는 있잖아요. 저런 얘기를 하지 말아야지. 나 그렇게 우리 집에서는 싫어해요.
음, 네, 그쵸.
솔직히 말해서는.
맞아요.
또 약국도 안 되는 약국도 아니고 우리 네, 괜찮아요.
너무 잘 되시는, 맞아요.
<laughs> 그러는데 우리끼리만 먹자. 우리는 이제 엄마 스트레스 받잖아.
음, 음,
그러니 그냥 우리끼리만 먹자.
음,
우리끼리만 먹자 하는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진짜 아파가지고 암 환자나 뭐 어디 아프다 어디 아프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 저 사람 PM 먹으면 낫는데 PM 먹으면 좋아지는데 맨날 맨날 그 생각을 해가지고 이야기는 해요.
맞아. 맞아. 네.
이야기는 하는데 물론 그렇게 해가지고 또 먹는 사람들은 먹고 떠났다가 또 다시 돌아와가지고 아, 그거 너무 좋다라면서 지금은 언니 하나가 세상에 저기 뭐야 다시 먹는다고 11월 달부터 다시 먹는데 저 액티바이저가 이제 12월 달에 사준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주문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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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는데 그 전에는 액티바이저가 떨어져 버렸대요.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걸 먹고 있었는데 아침에 파워 칵테일 2개, 저녁에 리스토레이트 2개.
맞아요.
사실은 형편이 되게 어려워요.
네.
그거 먹는데. 그런데 그걸 먹었어. 언니 그렇게 먹지 말고 하나씩만 먹어. 나 이거 너무 맛있고 너무 좋아. 그러면서 진짜로 있잖아요. 그 저기 내년부터 이제 내년이라 해봐야 이제 코앞에 다가왔잖아요.
네.
자기가 공공근로를 나갈 거래요. 공공근로 나가가지고 나 PM 먹을 거야. 저거 기분도 너무 좋고 잠도 너무 잘 자고
<laughs> 네, 맞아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독일도 제가 그 베링 우리가 약국을 하니까 알잖아요.
아, 그쵸.
그 베링거 인겔하임이 있잖아요.
맞아요.
주사약 전문 회사예요.
맞아요. 아이고.
그래서 PM을 이렇게 흡수력을 내 생각에 PM이 흡수력이 왜 이렇게 좋은가 그랬을 적에 그 이 PM사가 베링거 인겔하임에서 물건을 만들잖아요.
맞아요.
근데 주사약은 먹어서 소화돼가지고 버릴 거 버리고 피에다 흡수되는 게 아니라 피에다가 바로 놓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MPC 공법 그거를 갖다가 했는갑다.
야, 역시.
나는 그것까지 이제 생각을 하고요.
네.
아, 너무너무 좋은데. 아,
사람들이 너무 몰라줘서 안타까운 거죠.
네, 너무 몰라가지고 너무 안타깝고.
맞아요.
그냥 저 사람을 어떻게 정말 살리고 싶은데 그냥 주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저 왜 나한테 그냥 주지 이렇게 하고.
맞아요.
그래서 아휴.